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먼저 진입로를 보고 계십니다. 본주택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경남 고성군 거류면 신용리에 위치한 이 차선 도로변 한반도의 지도를 닮은 거류면 당동 앞바다와의 거리는 백삼십육 미터 거리를 두고 있는 주택을 소개합니다. 현재 본주택을 보고 계십니다. 본주택의 정면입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한 위치입니다. 본주택의 우측면입니다. 좌측면을 보고 계십니다. 뒷면입니다. 주택의 옥상 태양광 시설을 보고 계십니다. 옥상의 태양광 발전 시설에서는 한 달에 평균 오십만 원의 수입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 차선 도로변에 자리한 주택입니다. 옥상 태양광 시설을 보고 계십니다. 주택의 정면에서 현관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현관입니다. 거실입니다. 왼쪽으로 주방이 있습니다. 현재 주방을 보고 계십니다. 화장실입니다. 본주택에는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먼저 작은 방을 보십니다. 거실에서 본 바깥 풍경입니다. 당동 앞바다가 흔히 보이는 거실의 위치입니다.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큰 방입니다. 큰 방 앞에는 자그마한 휴게실이 하나 있습니다. 큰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큰 방입니다. 다음은 주변 환경을 보십니다. 당동 앞바다가 보입니다. 본주택은 대지가 삼백사십 제곱미터, 평으로 하면 백세 평입니다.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건물로서 경사 슬래브 지붕이며 면적은 구십이 점 칠육 제곱미터, 평으로 하면 이십팔 평입니다. 방 두 개, 화장실, 거실, 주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본 건물의 매매 금액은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본 건물 옥상에서 본 주변 환경입니다. 그러면 신용리에는 주거 환경이 아주 좋습니다. 앞으로는 바다가 가깝고 뒤로는 산이 가까우며 위치가 아주 쾌적한 위치입니다. 오늘도 저희 땅구경 유튜브를 구독해 주신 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계속해서 많은 물건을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